저 커다란 용각류 공룡은 진짜 공룡이 아니야. 괴물 같아. 뭔가 이상해. 티라노사우루스, 저 괴물 공룡한테 당하면서도 계속 돌진하고 있어. 분명 무슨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안 돼, 그러지 마! 아, 안 돼, 티라노! 곧 저 녀석이 액체를 뿜을 거야! 저 액체에 맞으면 안 돼! 으아! 야호! 그렇지, 잘 피했어! 티라노 파이팅! 저 이상한 액체를 뿜어대는 괴물 공룡 따윈 없애버려! 또 문양이 빛나잖아! 티라노! 앞을 봐! 위험해! 좋았어! 잘했어! <laughs> 어? 티, 티라노... 에이, 이 멍텅구리야! 공룡이 사람 말을 알아들을 리가 없잖아. 어, 설마 진짜로 티라노가 내 말을 알아들었나? 잠깐, 그러고 보니 저 괴물, 긴 목, 몸집에 비해 작은 얼굴과 뒷다리보다 긴 앞다리, 저 괴물 공룡, 이상한 액체를 뿜어내는 괴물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생긴 걸 봐선 쥐라기 후기의 용각류 브라키오사우루스와 비슷해. 그래, 브라키오사우루스라면 어떤 약점이 있을까? 엄마야! 맞아, 덩치에 비해 약한 하체가 약점이야. 티라노! 앞다리로 공격하려고 할 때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뒷다리를 꼬리로 공격해! 몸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균형을 잃고 넘어질 거야! 너의 꼬리는 어떤 공룡도 쓰러뜨릴 수 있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!